나도 참을 수 없어서. 아이고.
아, 잠시만요.
가면 되나요?
기둥 세워.
왜 하는 건데?
개변태들 같다.
그만해 진짜.
저기 어머님도 저러시고 있는 걸 보니 어지럽네요.
누구랑 모여가지고 이지랄하고 있는
네, 이제 써.
옛 친구와 함께 뱃놀이를 가고 싶다.
거야? 이거는 약간 사람들이 보기에 눈이 찌푸려질 수 있는 그런 글이기 때문에 3일 드릴게요. 뭐 정지 달란 소린가요?
이 정도면 만족해. 감사합니다.
뭐 정지 달란 소린가요? 자, 아무튼 그래요. 예. 자, 일몰 머스켓. 아, 모양이 일몰 열매처럼 생긴 샤인 머스켓이라고. <laughs> 귀엽다. 뭐 엉덩이가 와 인생. 치명적 유죄남 관종종대왕. 또 뭐야? 아, 뭐야 이건 또. 반갑습니다. 아, 오늘도 평소와 다름없이 각을 한번 봐보도록 할까? 개변태들 같다. 이게 뭐야? 아, 아무튼 짧게 끝났구만. 아, 오케이 오케이. 저때 그냥 방송 키고 나가지고 딱히 할 멘트가 없어서 대충 쳤던 멘트였는데.
단단히 미쳤네.